신경치료를 하다 보면 그 치아로 씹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다음날 와서 컴플레인을 하는 거예요. 그쪽으로 밥을 먹었는데 너무 아팠다. 아니 분명히 씹지 말라고 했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불만을 하면 어쩌라는 거지. <laughs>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페이 닥터로서 이제 나름 성공하신 분인데 지금까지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원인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일단 환자를 보면 제가 젊은 여자이고 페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표 원장님께 진료를 받기를 원하는 환자들도 있고 어린이 환자나 젊은 분들은 저한테 치료를 받기를 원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지만 대표 원장님께 치료를 받기를 원하는 환자들도 상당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의 불만을 상쇄시키기 위해서는 내가 좀 더 완벽한 진료를 해야 된다, 좀 더 정확한 진료를 해야 된다. 그래서 추후에 문제점이나 그분이 컴플레인이 좀 없게끔 치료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진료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진료를 얼마나 잘하느냐 못하느냐는 환자가 판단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안 아프면 좋고 마취를 안 아프게 하면 좋고 환자 입장에서는 보기에 좋으면 좋고, 하지만 진료의 퀄리티는 환자가 판단하기는 사실 어렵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 저는 제 스스로 치과 의사로서 만족할 수 있는 치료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어렵다면 왜 안 되는지 주변의 원장님께도 여쭤보고 주변 친구들과도 많이 보고 세미나와 책 이런 거를 통해서 공부를 하면서 제 진료의 질을 높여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경험을 쌓고 그렇게 긴 시간 동안 치과 의사로서 일을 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꾸준히 이제 환자를 만족을 시켰다.
네. 네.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환자 입장에서 내가 어떤 치료를 받을 때 치과를 선택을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내가 이제 만족스러운 어떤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필요한 요건이라든가 마음가짐, 어떤 노하우 이런 게 있나요?
네. 일단 환자분이 치과 여러 군데를 비교해보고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겠고, 본인이 다니던 치과를 꾸준히 다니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떤 경우가 됐든 가장 중요한 거는 신뢰의 관계라고 생각을 해요. 환자분이 사실 공포스러운 공간이거든요. 치과가. 소리가 특히 그렇고, 치과 체어에 누우면 되게 무섭거든요.
치과 의사도 무서워요?
긴장되고. 네, 저도 긴장되고 무섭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이렇게 긴장되는데 환자분들은 얼마나 긴장될까 이런 생각을 실제로 하기도 했고, 이제 같이 일하는 직원들하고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불편하고 좀 걱정스럽고 불안한 공간에 있는데, 아, 이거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내가 선택한 곳이 잘 선택한 곳일까? 이런 불안감이 있다면 치료 받는 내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리고 그게 또 티가 나거든요. 왜냐면 불편한 게 있고 궁금한 게 있으면 당연히 얘기를 해야 되고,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으면 질문도 하고, 그런 거를 설명해 주는 거는 의사들의 당연한 의무인데, 그 불안감이 좀 크면 좀 티가 나거든요.
어떻게 티가 나요?
사소한 거에 트집을 잡는 거죠. <laughs> 좀만 불편해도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불안함이 티가 나다 보면은 결국은 그게 의사도 불편하고 본인도 불편하고 요런 불편한 관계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예민한 환자가 있으면은 신경을 많이 쓰는 건 사실인데 신경을 많이 쓰다가 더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어서 치료를 일단 시작을 했으면 이제 신뢰하면서 치료를 끝까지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고, 또 한 가지는 의사나 위생사, 치과 직원들이 하는 말에 귀를 좀 기울여주는 환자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치과 치료를 하다 보면은 이런저런 주의사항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신경치료를 받아요. 신경치료를 하다 보면 그 치아로 씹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다음날 와서 이제 컴플레인을 하는 거예요. 그쪽으로 밥을 먹었는데 너무 아팠다. 아니 분명히 씹지 말라고 했는데 왜 씹어서 아프다고 하는지. 이게 신경치료가 끝날 때까지는 아플 수 있고 이를 이제 완전히 씹어야 그 치아로 씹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분명히 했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불만을 하면 어쩌라는 거지. <laughs> 신경치료를 하는 이유가 임플란트가 아무리 좋은 치료라고 해도 내 이를 가지고 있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어떻게든 고생스럽고 힘들지만 치아를 살려서 이 치아를 좀 써보겠다 하는 생각으로 치료를 하는 건데, 이게 피치 못할 잇몸이 안 좋다거나 이가 너무 많이 깨져서 망가져서 이를 뽑는 게 아니라 실수로 이가 깨져가지고 이거를 뽑아야 되는 상황이 오면 그게 사실 제일 안타깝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의사들이나 위생사분들이 얘기하는 주의사항을 좀 잘 지켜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환자 입장에서 그 선생님을 잘 믿고 지시에 잘 따라주라.
네. 네.
사고 치지 말고. 좋은 팁. 아우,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궁금한 게 요즘은 임플란트가 좀 많이 발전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본인 치아가 조금 안 좋다 그러면 임플란트 바꿔서 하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러니까 본인 치아하고 임플란트하고 비교를 했을 때 어떤 게 더 나아요?
네. 그 감각을 느끼는 걸로 치면은 임플란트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내 치아를 가지고 있는 거하고는 비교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 나 이렇게 힘들게 치료하느니 그냥 처음부터 이를 뽑고 임플란트 하는 게 낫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데, 당연히 내 치아를 보존하는 걸 우선으로 하는 게 가장 옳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쩔 수 없이 이가 망가져서 이를 뽑아야 되는 치아인데 이거를 살리겠다고 끝까지 부여잡고 의사도 고생하고 환자도 고생하는 건 옳지 않겠지만, 치료를 해서 살릴 수 있는 치아라면 당연히 치료를 해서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게 당연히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임플란트보다 본인 치아가 더 좋다, 중요하다.
그렇죠. 네. 네.
오늘 아주 기가 막힌 팁들이 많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이제 원장님은 이제 페이닥터로 일을 하셨는데 이제 개원 예정 있으시죠?
네.
개원할 계획 있으신데 여기에 대해서 뭐 준비하고 있는 거 있어요?
제 계획은 아이가 30개월이 될 때까지 그 아이의 90%의 인격이 형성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 30개월까지는 내가 육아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이 둘을 지금 둘째가 24개월이거든요.
음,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벌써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흘렀더라고요. 그 기간 동안에 이게 사실 되게 피곤하고 육아는 되게 힘든 과정이거든요.
음,
힘들고 지치지만 그 세미나 같은 거 직접 찾아다니기는 사실 좀 힘들고요. 요즘에는 유튜브나 뭐 책으로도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개원 노하우에 관련된 책들도 요새는 좀 나와 있어서 그런 책을 구입해서 본다든가 뭐 시간 나는 대로 뭐 인터넷이나 블로그, 유튜브 이런 것들 보고 있고 뭐 개원할 때 필요한 서류들, 자료들 이런 거 틈나는 대로 수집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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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단하게 이제 개원 준비하신다니까 팁을 드리자면은 그 고용증대 세액공제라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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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절세에 있어서. 그다음에 이제 직원 뽑는 거 어떻게 뽑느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좀 신경을 쓰시면 세액공제 이걸 좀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직원 뽑는 거 좀 신경 쓰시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개원할 때 많이 뽑아서 하면 좋겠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또 인력난이잖아요, 치과도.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많이 뽑을 수는 없을 거고, 뭐 뽑을 수 있다 하더라도 처음에는 조금 뽑다가 갈수록 서서히 늘려가는 방식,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은 한 3년 정도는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좋아요.
네. 네, 네. 아, 네.
네. 자, 선생님의 이제 향후 목표라던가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저는 일을 다시 일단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개원의 형태가 될 가능성이 많을 것 같고요. 일을 하면서 일과 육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어요. 그래서 환자분 만족시킬 수 있고 또 저도 스스로 만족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만족하고 환자도 만족하는 알찬 치과를 꾸려가면서 아이들에게는 좋은 엄마가 되고 싶은, 남편에게는 좋은 아내가 되고 싶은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소박하지만 완벽한 꿈이죠. <laughs>
아주 소박한데요.
네.
치과 의사가 되고 싶어 하는 분이라던가 이미 치과 의사가 됐는데 이제 개원을 준비하시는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또는 뭐 페이닥터로 일하고 싶어 하는 분도 있을 거고, 그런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개원을 앞두고 있는 분들한테는 제가 오히려 찾아가서 조언을 구해야 될 것 같고, <laughs> 치과의사가 되고 싶어서 치대를 가고 싶다거나 뭐 이제 치대를 졸업해서 이제 막 치과의사가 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있을 것 같아요.
네.
치과의사라는 직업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필요한 건 사실이지만 아픈 분들이 아 너무 아파요 하고 왔는데 치료받고 다음에 왔는데 하나도 안 아팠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면 되게 보람 느끼거든요. 그래서 치과의사라는 직업이 힘든 건 사실이나 보람도 있고 그리고 그 사람을 상대하면서 그 사람이 이렇게 나아가는 걸 보는 것도 되게 보람 있는 일이에요. 그런 부분 생각하면서 초반엔 좀 힘들 수 있지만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고, 네, 그리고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진료의 질을 높여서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치과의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부자
치과의사 전하린
이었습니다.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